안녕하세요. 수리지입니다. 자, 부등식을 만족시키는 정수 x의 개수를 구하라 그랬습니다. 0이 아니에요. 그죠? 자, 전개하게 되면은 x의 제곱 플러스 2x 마이너스 3 마이너스 5가 0보다 작다 이래야 되죠. 그죠? X의 제곱 플러스 2x 마이너스 8이 0보다 작다. 인수분해 되죠? X 플러스 4와 x 마이너스 2. 그죠? 그러면은 아래로 볼록인 2차 함수 그래프인데, 자, x축과 마이너스 4에서 2에서 만나는 거고 0보다 작다니까 마이너스 4보다 크고 2보다 작은 이 사이에 있는 값들. 그쵸? 해는 x는 마이너스 4보다는 크고 2보다는 작다예요. 자, 이걸 만족하는 정수값이니까 마이너스 3, 마이너스 2, 마이너스 1, 0, 1까지 5개가 있습니다. 답은 5번입니다.